마태복음 13장은 비유로 하시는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 천국에 대해서 7가지 비유를 하시는데 그 중에 한 가지 오늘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유는 심오한 사상이나 여러 가지 어려운 이야기를 일상에서 볼 수 있는 실례를 들어서 쉽고 명쾌하게 전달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비유를 참 많이 사용하셨는데요. 이 비유를 사용할 때 완악한 바리새인과 같은 사람들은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무슨 말인지 듣지를 못해요. 그러나 제자들과 같이 마음이 열려있고 주님이 주시는 말씀을 듣고자 하는 사람의 귀에는 이 말뜻이 들려지고 깨달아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오늘 여기 본문 중에도 그러죠. 귀 있는 자는 들으라, 네, 말씀하십니다. 자, 우리 모두 귀는 있어요. 근데 말씀이 들려지는 귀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자리에 그냥 앉아가지고 아우 그냥 엄마가 오라 해서 억지로 왔다, 누가 가재서 억지로 왔다 해가지고 그냥 편안하게 앉아 계시지 마시고, 오늘 주님께서 여러분들 오늘 이 자리에 오게 하셨으니까 주시는 말씀을 마음을 열고 귀를 열어서 들려지는 역사가 있어지기를 바랍니다. 귀 있는 자는 들으시기 바랍니다. 자, 1절로 3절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날 예수께서 집에서 나가사 바닷가에 앉으심에 큰 무리가 그에게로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배에 올라가 앉으시고 온 무리는 해변에 서 있더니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이제 와서 사람들이 잘 보이도록 배에 올라가서 말씀을 전하는 그런 광경입니다. 그래서 오늘 전하시는 말씀의 비유는 씨 뿌리는 자의 비유입니다. 자, 씨 뿌리는 자는 농부를 가리키죠. 그리고 이 씨는 말씀, 천국 복음입니다. 그래서 이 천국 복음을 전하는 자가 농부죠. 그래서 농부가 주님의 말씀을 전할 때 그것을 받는 자의 상태, 그 땅이에요. 농부가 씨를 뿌리면 씨가 땅에 이제 심겨지잖아요. 그 땅에 여러 가지 모양이 있다. 오늘 그 네 가지 땅에 대해서 소개를 합니다. 근데 이 땅은 뭐 각각 어떤 땅, 뭐 길가밭, 돌밭 이렇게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한 땅에 어떤 것은 길가요, 어떤 것은 돌밭이요, 어떤 것은 가시떨기요, 이렇게 한 땅 안에 여러 가지 종류의 땅이 같이 있는 상태예요. 지금 이 땅은. 근데 지금은 우리가 이렇게 이제 땅에 씨를 뿌릴 때 기계로 쫙 뿌리거나 해서 가지는 가지, 오이는 오이 막 이렇게 해서 일렬로 쫙 멋있게 이제 씨를 심는데, 2000년 전에 예수님 이제 계실 그 당시는 이제 씨 뿌리는 농부가 커다란 주머니를 메고 거기에서 이제 씨를 그냥 듬뿍듬뿍 여기 막 흩날리게 뿌리는 그렇게 이제 씨를 뿌리는 모양입니다. 그런데 이제 씨를 뿌리는 그 땅이 모양이 여러 가지라는 거죠. 그 여러 가지 모양이 어떤 건지 우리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겠는데요. 첫 번째, 열매 맺지 못하는 땅이 있습니다. 그것은 길가에 뿌려진 씨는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여기에서 씨는 말씀이고 천국 복음이라고 얘기했죠. 자, 4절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예. 길가에 떨어진 씨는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자, 이 밭이 있는데요. 밭 중에서 사람들이 굉장히 좀 이렇게 많이 뽀대는, 다니는 곳이 있어요. 그 땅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길처럼 딱딱해지죠. 그 딱딱해진 길가에 씨가 떨어졌어요. 씨가, 뿌리가 이렇게 땅 속에 들어가겠습니까? 길 위에 그냥 있습니다. 땅 위에 그냥 있습니다. 그럴 때 이 길 위에 떨어져 있는 이 씨를 누가 와서 먹었다고요? 4절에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어요. 예. 그래서 이 새들은 무엇을 의미하는지 19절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려진 자요. 자, 여기서 아까 그 4절에서 씨는 무엇을 뜻한다고 얘기합니까? 악한 자죠. 악한 자는 무엇일까요? 사단이죠. 자, 이제 이 땅을 우리의 심령의 마음에 비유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이 길가처럼, 길처럼 딱딱한 땅이 되어 있을 때 그 위에 말씀이 딱 떨어지면 이 말씀이 뿌리를 내릴까요? 뿌리를 내리지 못할까요? 뿌리를 내리지 못해요. 말씀이 우리 마음속에 들어오지 않는 거죠. 그러고 있을 때, 자, 누가 와서 이 말씀을 뺏어간다고요? 사탄이 와서 뺏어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길가와 같이 딱딱한 땅을 가진 그런 심령을 가진 사람은 예수를 믿을까요? 안 믿을까요? 안 믿죠. 이 씨는 복음이에요. 복음이 들어가질 않는데, 복음이 안 들어가는 사람은 예수를 믿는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 자녀가 아닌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은, 자, 하나님이 선포하시는 말씀이 여러분들의 마음에 조금이라도 들어옵니까?
들려집니까? 길가와 같은 땅은 아무도 없는 줄 믿습니다. 만약에 길가와 같은 땅을 가지고 이 자리에서 예배를 드린다면은 그러겠죠. 목사님 무슨 말 하나, 저거 틀렸네, 저건 맞았네, 왜 원고를 보고 하지? 뭐 이제 이런 생각만 하고 있는 거예요. 말씀이 안 들려지는 거죠. 자, 지금 그런 생각을 하고 예배를 드리는 사람은 내 마음밭이 길가와 같다는 거예요. 길가와 같은 마음밭을 가지고 매번을 100배를 들어도 그분은 생명, 영원한 생명과 관계가 있을까요? 천국 백성 될 수 있을까요? 없습니다. 그럼 마음문을 여시고 말씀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이 들려져야 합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많은 말씀을 하시는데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십니다. 자, 우리 귀는 있지만 들려지는 귀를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그렇지 듣지 못하면 지옥행이에요. 하나님 백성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는 열매 맺지 못하는 땅이 돌밭이에요. 자, 5절 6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짐에 흙이 깊지 아니함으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예. 이제 농부가 이렇게 씨를 뿌리는데요. 이때 전부 다 기경하고 돌을 다 갈아내고 하면 이런 일이 없을 텐데 그냥 뿌렸나 봐요. 그러니까 자, 흙에 깔려가지고 밑에 돌이 있는지를 농부가 몰랐어요. 그냥 흙이니까 씨를 뿌렸죠. 근데 그 흙 밑에 뭐가 있다고요? 돌이 있어요. 자, 돌 위에 흙이 얇게 이렇게 발려져 있으니까 여기에 뿌려진 씨는 싹이 날까요, 안 날까요? 나요. 흙이 있으니까. 그런데 그 밑에 돌이 있어요. 그러니까 뿌리가 돌까지는 가겠죠. 돌을 뚫을 수 있어요? 못 뚫어요. 그러니까 뿌리가 깊이 내려가지 못하는데 해가 떠요. 이렇게 이제 아주 막 그냥 뜨거운 햇볕이 뜨면은 그 태양이 사실은 식물을 자라게 하는 영양분이 되는데 돌밭 위에 떨어져 있는 싹에게는 그 싹에게는 그 해가 이 식물을 죽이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해가 돋아올 때 뿌리가 말라버리는 거예요. 자, 싹이 나고 열매를 맺어야지 하나님 백성 되는데 돌밭 위에 뿌려진 이 씨는 우리의 마음이 돌밭과 같을 때 이 돌밭 위에 뿌려진 이 씨는 우리에게 생명을 줄까요? 말라버렸잖아요.
자, 그럼 우리가 하나님 백성 될까요? 돌밭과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은 아니죠. 예, 영생을 얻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 돌밭이 의미하는 바가 뭔지 20절, 21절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예. 이 돌은 돌밭이 마음에 가득한 돌밭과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은 환난이나 박해가 올 때 어떻게 견딥니까? 넘어집니까? 넘어진다는 거예요. 환난과 박해가 올 때 이 환난과 박해를 견디지 못하고 넘어지고 신앙을 잃어버리게 되는 그런 역할을 한다는 거죠. 돌밭은. 예. 자, 저기 막 이렇게 신앙생활 하다가 어려운 일이 생겨요. 그러면 제일 먼저 하는 게 뭐냐? 교회를 끊는 거예요. 그런 밭이죠. 자, 우리의 마음에는 우리는 돌밭입니까? 길가밭입니까? 상관 없지요? 예, 그런 해당되지 않는 줄 믿습니다. 예, 근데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데 가끔씩 이렇게 주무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말씀을 받아야 되는 거거든요. 이 말씀을 받지 못하는 이 마음에는 뭔가 다른 게 있어요. 그래서 지금 내 마음에 어떤 게 있는지 살피셔야 되는 거죠. 예. 그래서 그런 환난이나 박해가 올 때 제일 먼저 하는 게, 아, 교회를 그만 다니자, 이런 경우도 있고, 또 환난이나 박해가 우리에게 어떤 모양으로 오냐면은 교회를 다니는데 사람들이 그냥 비난을 해요. 사람들의 여러 가지 이야기, 말소리가 내 마음을 힘들게 할 때가 있어요. 그때 우리 성도들이 제일 잘하는 게, 목사님, 저 교회 옮기겠습니다. <laughs> 다른 교회 가겠습니다, 이래요. 그런 말을 할 때 사람은, 아, 그래, 그냥 당신이 우리 교회 안 나가면 딴 교회 가면 신앙생활은 계속 되겠구나, 이렇게 이제 볼 수는 있지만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어떠냐면은요, 교회도 하나님이 정해주시는 것이고 어느 교회를 다니어서 은혜를 받는가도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결정을 해야 되는 문제인데, 하나님은 안중에 없는 거예요. 내가 정하는 거예요. 내가 이 교회 나간다면 나가고 내가 교회 옮기겠다면 옮기는 거예요. 누가 주인이에요? 내가 주인이에요. 내가 주인으로 사는 사람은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는 사람이 아닌 거죠. 정말 신앙은요, 내 중심에서 우리 하나님 중심으로 옮기는 것이 신앙입니다. 그래서 내가 좋아도 내가 싫어도 어려워도 힘들어도 우리 주님이 견디라면 견디고 우리 주님이 하라고 하면은 하는 대로 그 말을 듣는 것이 신앙인데요. 조금 어렵다고 교회 옮기겠습니다. 내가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은 이 신앙이 사실은 있는 건지, 신앙이 없는 건지 그건 우리가 판단할 수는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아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환난과 박해와 핍박과 어려움이 있어도 우리는 내 마음대로 신앙에 대해서 이래야 된다 저래야 된다 이 교회 간다 저 교회 된다 하지 말아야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실 교회 옮긴 사람이 뭐 그렇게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 것은 사실 잘 보지는 못했습니다. 하나님은 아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뿌리가 견고하게 내려갈 수 있도록 내 마음에 이 돌짝밭이 뭐냐면은 내 고집이고 내 생각이고 완악한 자아예요. 뭐든지 내 생각대로 하려는 거. 하나님 생각은 상관도 없고 내 생각대로 내 마음대로 내 고집대로 하려고 하는 이 마음이 우리의 신앙을 방해한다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열매 맺지 못하는 세 번째는 가시떨기가 가득한 땅이에요. 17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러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예, 그래서 이 이스라엘에는 기후가 건조해서요, 가시덤불 같은 그런 나무가 되게 많습니다. 근데 이 가시덤불과 같은 이런 나무는 생명력이 왕성해서 거기에 씨가 떨어지잖아요. 식물의 씨가 떨어지잖아요. 자라지를 못해요. 영양분을 혼자 다 빼앗아가요. 그래서 거기에 떨어진 씨는 죽어버려요. 그런데 이 가시떨기는 무엇을 의미하는지 보겠습니다. 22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떨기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예. 자, 이것이 그 식물의 가시떨기가 그것을 다 뺏어가는 것처럼 이 가시떨기는 염려, 세상의 염려, 재물에 대한 걱정, 재물의 유혹이에요. 자, 이것은 우리가 제일 약한 부분이기도 하죠. 예, 우리 집사님들, 우리 성도님들 보면 제가 부모님 모셔야 되는데요, 돌봐야 되는데요 하면서 신앙을 뒤로 하고 손자 봐주고 손녀 봐준다고 조금 쉴게요 하다가 영원히 쉬어버리고, 예, 젊은 사람들은 집 사야 되는데요 해서 주일날도 일해야 된다고 신앙을 멀리하고, 우리 신앙을 가장 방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재물이에요. 우리는 아직도 그 재물에 대한 염려가 가득합니까? 가시떨기가 가득한 땅은 주님의 말씀이 열매 맺지 못하는 것이고, 주님의 복음이 열매 맺지 못하는 자는 주님의 생명에 동참할 수 없는 자라고 오늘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이렇게 잡초를 뽑고 돌멩이를 치우고 우리의 마음을 기경해야 되는 것처럼 우리의 이 영적인 심령에 어떤 걱정이 있는지, 어떤 완악한 자아가 있는지 늘 살피는 은혜가 있어지기를 바랍니다. 자, 근데 우리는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예배를 드린다는 것은 하나님 자녀 되었다는 거죠. 그러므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우리의 이 마음은 좋은 땅이에요. 자, 그러면 네 번째 열매 맺는 좋은 땅에 대해서 말씀을 보겠습니다. 8절 보겠습니다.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예. 그래서 좋은 땅에 씨가 떨어지면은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열매를 맺는다고 합니다. 23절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가 되느니라 하시더라. 예. 자, 좋은 땅은 곡식을 맺기가 알맞고 방해하는 돌멩이도 없고 가시떨기도 없고 습도도 적절하고 물기도 적절하고 굉장히 이렇게 씨가 잘 자랄 수 있는 좋은 땅이죠. 그런 토양에 이 말씀이 떨어졌을 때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우리처럼, 지금 우리처럼 이렇게 열심히 신앙생활 잘할 수 있게 되고요. 반드시 하나님의 백성으로 저 영원한 천국 백성 되는 줄 믿습니다. 네. 그런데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 말씀을 듣고 깨달은 자가 이 좋은 땅에 떨어진 씨와 같이 풍성한 열매를 맺는다고 합니다. 30배, 60배, 100배의 풍성한 열매를 맺는데요. 지금 우리의 신앙의 상태를 여러분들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과연 나는 이렇게 풍성한 열매를 맺는 사람인가? 아니면은 겨우겨우 오늘도 그냥 너무 힘들고 너무 졸리고 하루 쉬었으면 좋겠는데 그냥 어쩌다가 나와가지고 이렇게 또 앉아있고 앉아있다 보니 말씀이 들려지고, 말씀은 들려져요. 깨달아지긴 해요. 그런데요, 그렇게 난 싹이 요렇게밖에 없어요. 열매가 없어요. 열매가 그렇게 풍성하게 맺히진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때요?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 어떻습니까? 나는 어떻습니까? 얼마나 풍성한 열매를 맺고 있습니까? 자, 생명 있는 존재는 성장합니다. 열매를 풍성히 맺습니다. 근데 그런 열매를 풍성히 맺지 않고요, 싹은 났어요. 요만큼 났어요. 근데 이게 자라질 않아요. 죽지도 않아요. 그냥 시들시들해요. 그냥 그대로 있어요. 이건 뭐예요? 병들은 거죠. <laughs> 병들은 거죠.
내 자신이 어떤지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왜 병이 들어있을까요? 이 심령 속에 좋은 땅이긴 하지만 적당하게 돌멩이도 있고 적당하게 가시떨기도 있고, <laughs> 그래서 씨가 여기 가서 부딪혀서 못 자라요, 저기 가서 부딪혀서 못 자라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 내 마음속에 있는 돌멩이와 가시떨기는 좀 제거해버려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러십니다. 귀 있는 자는 들으라. 듣고 깨달은 자는 뭘 맺는다고요? 열매를 맺는다고 얘기합니다. 제가 이제 지난 시간에 제가 아까 물어봤죠. 어떤 말씀을 들었는가 제가 물어봤죠. 지난 시간에 말씀의 주제가 뭐였습니까? 말이었죠. 악한 사람은 악한 마음에서 악한 말을 내고 선한 사람은 선한 마음에서 선한 말을 낸다 라고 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그 말을 가지고 목장 모임도 했어요. 그래서 은혜 받았어요. 반성도 하고요. 그래서 좋은 말 해야 되겠다 생각하고 예배당 문을 딱 열고 나갔는데 옆에서 누가 뭐라고 해. 근데 그 얘기 들으니까 내 생각하고 달라. 그리고 이거 왜 이렇지? 저 사람 왜 저러지? 이 말을 감출 수가 없어서 전화해가지고 오늘 이런저런 일이 있었는데 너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 어쩌고 하면서 전화 한참 돌려가지고 속에 있는 얘기 있는 대로 다 하고, 지난 일주간 혹시 한 주간 그렇게 살지는 않으셨는지요? 여러분들 아는 사람하고 전화해서 내가 아는 어떤 다른 사람 비난하고 비판하고 험담하고 평가하고, 예, 그런 적은 없는지요? 우리가 말씀 들었잖아요. 그러면은 조금이라도 이 깨닫는 순종의 열매가 나타나야 하는 거죠. 여러분 어떻게 사셨습니까? 어떻게 사셨습니까? 우리 하나님 보고 계시잖아요. 그죠? 우리가 온유하고 겸손하라 말씀 들었습니다. 근데 예배당 딱 문 열고 집에 가서는 그냥 내 <laughs> 마음대로 소리 질렀어요. 어떤 분 그러시더라고요. 지난 아주 옛날에 제자방까지 하시면서 너무 은혜 받는데 집 문만 딱 열고 집에 가면 그냥 누워있는 남편 보면 그렇게 화가 난대. 그래서 욕을 있는 대로 다 안 돼요. 그러니까 남편이 성격이 참 좋대요. 그럼 다 들으면서, 그런데 당신은 그렇게 교회 갔다 와서 그렇게 와서 왜 욕만 하냐고 <laughs> 교회에서 뭘 배웠냐고 <laughs> 예, 그렇게 하셔요. 근데 그렇게 예, 지금 같이 교회를 열심히 나오고 계십니다. <laughs> 예.
깨닫긴 하는데 열매가 어때요? 있습니까? 말의 열매 있습니까? 행동의 열매 있습니까? 이 열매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이제 여기에서 어떤 경우에는 여러 가지 실예를 들어서 말을 할 때도 있어요. 그러면은 이 어떤 사람 그러더라고요. 아유, 목사님 내 얘기하네. <laughs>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런데요, 두 가지 반응을 봤어요. 제가 진짜 귀 있는 자 되어 말씀을 듣고 정말 깨닫는 자는, 그리고 그것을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은 어떻게 반응을 하냐면, 목사님 내 얘기하네 해놓고는 내가 참 잘못했네, 고쳐야 되겠네 이러면서 회개하고 돌이켜요. 그런데 이 말씀을 듣기는 들었는데 깨닫긴 깨달았는데 그 말씀이 사탄이 갖고 갔는지 이 마음이 돌짝밭인지 가시떨기 밭인지 뭐가 복잡한 게 많이 있는 사람은 그것을 부정적으로 해석해요. 아유, 목사님 저런 얘기 꼭 사람들 앞에서 저렇게 내들으라고 저렇게 할 필요가 있나? 이 예배당 나가면 온 사람이 나보고 너 왜 그랬냐고 그럴 거 아닌가? 그러면서 나를 공격해. 목사님이 말을 잘못했다는 거예요. 자, 이 자리에서 선포되는 말씀은 누구의 말씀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려지는 은혜가 있어지기를 바랍니다. 예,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지 않는 사람은 그 마음에 돌이 있거나 가시가 있거나, 예, 그러면 하나님의 생명과 상관이 있을지 없을지는 저는 잘 모르겠어요. 제가 하나님 아니니까. 하여튼 좋은 열매는 아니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선포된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을 수 있는 귀가 있어지기를 바랍니다. 깨달아지는 역사가 있어지기를 바랍니다. 그것을 열매 맺는 은혜가 있어지기를 바랍니다. 열매 맺어야죠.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맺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저희가 이제 지지난 시간에 작은 목자 시험을 봤습니다. 이 작은 목자를 졸업하시는 분은 목장의 리더가 되는 거죠. 그래서 아무래도 교회 리더를 세우는 그런 과정이니까 제가 시험을 조금 복잡하게 냈어요. 어떻게 시험을 냈냐면은 1번이 위에도 있다가 밑에도 있다가 2번이 중간에도 있다가 막 이렇게 복잡하게 돌렸어요. 그리고 문제를 맞는 답을 하나 찾으세요. 예, 두 개 찾으세요. 틀린 답을 찾으세요. 문제를 복잡하게 이렇게 내서 제가 이제 우리 집사님들한테 얘기했어요. 정확하게 읽으세요. 그리고 문제에서 원하는 답을 쓰세요. 하나 쓰라면 하나 쓰고, 두 개 쓰라면 두 개 쓰고, 예, 그 맞는 거 쓰라면 맞는 거 쓰고, 틀린 거 쓰라면 틀린 거 쓰세요. 이렇게 이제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갈로 끼워 넣기를 이제 많이 냈어요. 그래서 이 갈로 끼워 넣기에 성경 구절을 적으세요 해가지고 이제 이런 문제를 했어요. 근데 이제 참 사람들이 많이 잘 쓰는 사람도 있고 혼란스럽게 자기 마음대로 쓰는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집사님은 어떻게 썼냐면은, 자, 1번에 갈로 끼워 넣기 답이 1번에 믿음이고 2번이 소망이고 3번이 사랑이면, 이걸 어떻게 썼냐면은 2번에 믿음을 쓰고 3번에 소망을 쓰고 4번에 사랑을 썼어요. 한 칸씩 내려 쓴 거예요. 근데 집사님이 이걸 보면서 내가 한 칸씩 내려 썼네 알았대요. 그러면 제출하기 전에 어떻게 해야 돼요? 고쳐야죠. 근데요, 집사님 어떻게 생각했냐면은, 나 이거 문제만 하나씩 내려왔으니까 목사님이 내가 바로 쓴지 알겠지. 알아서 채점해 주시겠지. <laughs> 목사님이 내가 분명히 2번이 1번이 믿음인데 2번이 믿음, 2번이 소망인데 3번이 소망, 한 칸씩 다 내렸었는데 그거는 다 맞아요. 말은 다 맞는데 번호가 틀려. 그러니까 목사님이 알아서 맞게 해주겠지. 내가 맞는 답 썼는데 번호만 틀리지. 근데 제가요, 틀렸다고 그랬어요. 자, 그렇게 했을 때 이제 어떤 반응이, 두 가지 반응이 있을 수 있죠. 한 사람은, 야, 목사님이 이렇게 매기면 어떡해, 내가 다 맞는 답 썼잖아요, 이러면서 항의하면서 가져올 수도 있어요. 근데 이 집사님이 그 다음날 그 답지를 가지고 저한테 찾아왔더라고요. 따지러 왔겠어요? 뭐하러 왔겠어요? 그러면서 저한테 와서, 목사님, 저는요 목사님이 다 맞다 할지 알았대요. 맞는 답을 썼으니까, 번호만 틀렸으니까. 그런데 이걸 보고 깨달았대요. 아, 1번에 믿음 쓰고 2번에 소망 쓰고 3번에 사랑 쓰라면 그렇게 써야지. 그게 틀렸으면 다시 고쳐야지. 안 고친 얘기는 목사님 말씀을 존중하지 않았고 내 생각만 고집했고, 나는 목사님이 이거 바로 매겨야 되는 게 내 생각이야. <laughs> 그걸 주장하는 거야. 근데 그걸 주장했던 나의 마음이 교만했습니다. 회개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꼭 목사님 앞에 드려야 되겠어요. 그렇게 안 하면 내가 마음이 불편해서 안 되겠습니다. 제가 너무 교만했습니다. 이제 앞에는 교회 지도를 잘 따르고 정확한 순종을 하겠습니다. <laughs> 번호 맞춰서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셨다. 저는 그게 너무너무 기쁜 거예요. 이게 맞는 답을 쓰는 게 아니라 교회에서 무엇을 원하는지, 정확한 순종이 뭔지에 대한 그 핵심을 깨달으신 거잖아요. 그리고 반성을 한 거잖아요. 자, 우리가 신앙하는 것은 이런 것이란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잘못할 수 있어요. 어떻게 늘 완벽하게 살겠습니까? 근데 주님 앞에서 내가 뭐가 부족한지, 무엇을 회개해야 되는지 그것을 정확하게 주님 앞에 제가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목사님이 잘못했다, 누가 잘못했다 이렇게 주변 탓하지 마시고 제가 잘못했습니다. 고치겠습니다. 순종하겠습니다.
그래서 깨달아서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맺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래야지 주님의 기쁨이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원하는 한 가지가 뭡니까? 주님이 기뻐하시는 거죠. 그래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데 따라 우리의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내어놓고, 부족한 건 부족하다, 잘못한 건 잘못했다, 도와달라는 건 도와주세요. 주님 앞에 솔직하게 고백하고 엎드려 말씀 가지고 기도하며 신앙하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